안녕하세요. 서민 탈출을 꿈꾸는 Exit Plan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공부하며 Exit Plan과 꿈을 함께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스팩 주식인 ticker명 씨지알오의 최종 합병 투표 공시가 올라와서 이에 대한 이야기 및 지난달 있었던 투자자들과의 질의응답의 핵심 내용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노비즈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비엠더블유 차량에 부착될 라이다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작년에 이미 상장한 루미나는 볼보와의 협약으로 유명했죠. 새로운 신기술은 이렇게 일반 대중적인 브랜드보다는 가격이 높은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먼저 채용을 하고 이후에 대중적인 브랜드로 그리고 저가 브랜드로 서서히 시장이 커져갑니다. 먼저 라이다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데 그럼 실제 차량에서 쓰이면 어떻게 되는 건지 카메라와는 어떻게 다른지 이노비즈에서 공개한 실제 영상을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위에는 카메라로 촬영된 화면, 아래는 라이다로 촬영된 화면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보는 색상과 다를 뿐 카메라만큼 선명하고 그리고 우리 시야보다 더 먼 곳까지 미리 파악할 수 있으며 카메라만큼 실시간으로 주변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강점은 뒤에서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노비즈가 어떤 기업인지 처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감은 오셨을 겁니다. 그럼 오늘의 핵심 내용인 스팩 주식 ticker명 씨지알오의 디에프엠 십사 에이 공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디에프엠 십사 에이 공시는 주주총회 관련된 공시입니다. 주요 내용은 미국 동부시간 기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오전 아홉 시에 온라인 형식으로 주주총회를 개최한다는 것이고요. 한국 시간으로 하자면 삼월 삼십일일 오후 열 시, 밤 열 시에 열립니다. 안건은 이노비즈와의 최종 합병 여부에 대한 투표입니다. 큰 이변이 없는 이상은 합병 승인이 되겠지만 끝까지 지켜보는 자세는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지난달 웨비나 형태로 열린 투자자들과의 질의응답에서의 주요 내용들을 전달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피피티 자료는 이노비즈의 공식 홈페이지상에 올라와 있는 Analyst Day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현재 미국 국채금리 충격으로 많은 스팩 주식들이 저점 대비 회복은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하지만 완전한 회복은 안 된 상황입니다. 일반 주식과 달리 스팩 주식은 직접 상장과는 달리 개인들도 저렴한 가격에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상장만큼 상장 전 꼼꼼한 절차들을 다 거치고 상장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묻지마 투자의 위험성도 있는 양날의 검과도 같습니다. 특히 금리가 경기 회복의 예상으로 상승할 일만 남은 지금 시점에서는 앞으로 큰 수익이 안 나는 대부분의 스팩 주식들은 더욱 투자에 있어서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자료들은 하나하나 투자자들은 꼼꼼히 살펴봐야겠죠.
질의응답의 첫 시작은 이노비즈의 탄생 배경 및 직원 구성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노비즈의 핵심 인력들은 이스라엘의 군부대 조직인 유닛 팔십일의 소속이며 유닛 팔십일에서는 최신 군사기술들을 다루는 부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유닛 팔십일 출신이 만든 다수의 기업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노비즈의 직원들의 칠십이 퍼센트는 알앤디 관련 직원들이고 이들 중 이십오 퍼센트는 유닛 팔십일 출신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간략하게 이노비즈의 연혁에 대해 소개하는데요. 이노비즈는 이천십육 년 캐나다의 자동차 부품 및 기술 회사인 마그나와의 파트너십을 체결하였습니다. 마그나는 얼마 전 엘지전자와 전기차용 powertrain 개발을 위하여 협약을 했다고 한국 뉴스에도 나왔던 회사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자율주행 개발 회사인 앱티브와도 이천십칠 년 파트너십을 체결하였습니다. 앱티브는 현대차와의 자율주행 개발에 힘쓰고 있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회사인데요. 자율주행에서 상당한 기술력을 지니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같은 해 비엠더블유의 라이다 업체로 선정되었으며 이천십팔 년에는 중국의 자동차 부품 회사인 하이레인과의 파트너십을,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하만과의 파트너십을 체결하였습니다. 하만은 삼성전자에서 인수한 기업이기도 하죠. 영상 초반에 언급했듯이 자동차의 최신 기술은 보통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먼저 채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경차인 모닝이나 스파크 같은 차량에 라이다라는 최신 센서를 부착하고 자율주행 기능을 넣어서 기존 가격보다 몇백만 원 높여 판다면 누가 구매를 할까요? 하지만 프리미엄 차량에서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미 차량 가격이 수천만 원이며 운전자의 편의성 향상을 위해 수백만 원 정도는 충분히 지불할 용의가 있는 운전자가 많기 때문이죠. 위 사진은 비엠더블유 차기 칠 시리즈의 테스트카 사진인데요. 그릴 윗부분에 라이다 센서가 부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장 내년에 나올 제네시스 지구십에도 라이다가 두 개나 부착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얼마나 뛰어난 기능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향후 라이다 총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오 년 약 이백억 달러, 한화로 약 이십이조 정도의 규모에서 매년 이십삼 퍼센트씩 성장하여 이천삼십 년에는 한화 약 육십조 원 규모의 시장이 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중 칠십 퍼센트 정도가 승용차 부분에서 발생될 것이라고 이노비즈에선 예측하고 있습니다. 라이다는 승용차에도 쓰이지만 자율주행 버스, 트럭, 로보택시, 자동주차, 산업 분야 등 아주 넓은 분야에서 쓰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노비즈에서 INNOVIZ 투 제품으로 상당 부분 커버할 것이고 INNOVIZ 투 플러스 제품으로 고성능 기능이 필요한 분야에 대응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이노비즈의 강점에 대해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하였는데요. 먼저는 프리미엄 브랜드인 비엠더블유와 이조 원가량의 계약을 한 점, 그리고 마그나, 앱티브, 하만 등의 티어 원 파트너를 보유한 점, 세 번째로는 마그나와의 협업으로 대량 양산이 가능하며 자동화된 생산 체제를 가졌고, 마지막으로는 값싸면서도 우수한 성능의 시장에서 요구하는 최적의 라이다를 지녔다는 점입니다. 이노비즈의 라이다는 구백오 나노미터 레이저를 사용하는데 이는 천오백오십 나노미터 레이저를 사용하는 라이다에 대비하여 수백 달러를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구백오 나노미터 레이저는 기술 개발이 먼저 시작된 기술로 실리콘 리시버를 사용해 원가가 저렴한 장점이 있으나 태양광과 유사해 노이즈가 잘 발생하고 출력을 높이면 사람 눈에 흡수된다는 단점 또한 존재합니다.
반면에 천오백오십 나노미터 레이저는 출력을 높여도 사람 눈에 흡수가 되지 않으며 인식거리를 더 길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나 단가가 비싼 점, 그리고 수분의 영향을 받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루미나가 천오백오십 나노미터 레이저를 사용하는데요. 이노비즈와 루미나 양측 모두 소프트웨어로 극복할 수 있는 단점이라고 하지만 실제 차량에 부착된 라이다의 성능을 현재로서는 비교할 수 없어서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노비즈의 투자자 답변에서 나온 내용을 보면 비엠더블유 측에서 요구한 성능은 일 초당 삼 메가픽셀의 처리 능력을 요구하였고 현재 이노비즈의 라이다는 이 요구 수준을 달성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비유하며 카메라도 처음에는 낮은 수준의 화소에서 현재 수준까지 발전하였듯이 라이다 또한 점차 발전해 나갈 것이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초당 십오 메가픽셀을 달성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쟁사에 대하여 언급하는데 에프엠씨더블유 방식이 요새 많이 채택을 한다고 하지만 이는 처리 속도의 한계가 있고 이들의 이천이십오 년 기대 퍼포먼스를 이천이십일 년 이미 이노비즈가 달성하였다고 합니다. 천오백오십 나노미터의 라이다에 대해서도 이들은 더 큰 모듈 및 쿨링 시스템이 필요하여 구백오 나노미터의 라이다가 더 우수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노비즈 라이다는 아이에스오 이육이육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는 아이에스오 표준인 자동차 위험 분류 등급으로서 차량의 모든 다양한 전기 및 전자 시스템에 대한 기능 안전 요구사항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자율주행 기능에 쓰일 부품인 만큼 이러한 인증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와 더불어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품질 경영 인증 및 아이이티에프 일육구사구 인증, 이는 유럽과 미국을 통합하는 글로벌 규격으로서 자동차 품질 시스템에 대한 요구사항의 적합성을 인증해주는 것으로 이 또한 품질에 대한 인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utomotive SPICE 인증은 올해 이 분기 안에 취득할 예정인데요. 유럽의 주요 완성차 업체 비엠더블유, 아우디, 포르쉐, 폭스바겐, 볼보 등에서 부품 제공 업체의 이 인증을 취득하도록 요구하는데요. 이 인증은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의 각 단계별로 굉장히 깊이 있는 심사를 진행하여 이를 통과한다면 확실한 품질이 보증된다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까다로운 국제 인증과 더불어 비엠더블유 및 마그나의 삼 년 전부터의 지속적이며 강력한 품질 검사를 받았습니다. 특히 비엠더블유의 인증은 업계에서도 엄격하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밤에도 눈 속에서도 비바람에서도 햇빛이 눈앞을 가리는 상황에서도 이노비즈의 라이다는 앞서 영상에서 보듯 안정적으로 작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산 공정이 모두 자동화가 되어 대량 양산에도 큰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현재 많은 라이다 업체들이 상장을 준비하고 있지만 대량 양산을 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한 가지 예로 내년에 출시될 풀체인지 지 구십에는 라이다가 장착되어 레벨 쓰리 자율주행을 할 것으로 밝혔는데요. 최초에 장착될 라이다는 현대모비스의 전략적 파트너인 벨로다인의 라이다였습니다. 하지만 양산의 문제로 실제 탑재되는 라이다는 발레오의 라이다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이미 많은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벨로다인에서도 차량용 라이다의 대량 생산이 아직 어려운 상황이니 라이다 산업에 투자를 하실 때는 정말 많은 공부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노비즈의 경우 내년 초에는 INNOVIZ 원 대량 생산이 시작될 것이고 이후 차츰 INNOVIZ 투로 전환해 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쟁사들의 대량 생산은 이천이십삼 년 중반을 넘어서야 가능할 것이라고 INNOVIZ 측에선 예측하고 있는데요. 이노비즈의 주장에 따르면 이미 경쟁사보다 몇 년을 앞서 있다고 하는데 이 점은 INNOVIZ 측의 주장이니 너무 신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노비즈는 현재 장부상의 비엠더블유 계약만 한화로 약 이조 원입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판매로 발생되는 매출은 일회성으로 계산을 했다고 하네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는 사실 떼어내려고 해도 쉽게 분리하기 힘들 정도라는데 왜냐하면 그 하드웨어에 맞게 소프트웨어를 최적화시킨 것이기 때문이죠. 하드웨어는 애플, 소프트웨어는 안드로이드를 쓴다면 이상하고 최적화가 되지 않든 말이죠. 이노비즈의 주장에 따르면 소프트웨어의 정기적인 업데이트로 이를 통한 구독료를 받을 수 있어 여기서도 상당한 수익이 발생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당장의 매출 계산에서는 최초에 판매되는 소프트웨어 가격만 계산했으니 향후 실적이 예상치보다 더 좋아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엔 이익은 약 한화로 육천삼백억 원 정도 발생된다고 하며 오른쪽에 보이는 표는 각 단계별 협상 진행 중인 회사의 수라고 합니다. 아직 구체적인 언급은 못하지만 상당한 회사와 접촉 중이라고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노비즈의 소프트웨어 전략은 최적의 소프트웨어를 통하여 지속적인 수익을 올리는 것입니다. 이노비즈의 라이다에서는 이노비즈의 소프트웨어를 최적화시키고 이를 통해 지속적인 업데이트로 수익을 창출하는 전략이죠. 그리고 한 회사에서 한번 소프트웨어를 선택하면 쉽게 바꾸기 어렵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기도 합니다. 이노비즈의 예상 실적은 다음과 같은데요. 내년부터 마진율이 이십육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십오 년에는 오십이 퍼센트 수준까지 상당한 수준으로 성장하고 매년 두 배 이상의 성장을 해나갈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분간 적자를 면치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금리 상승기에 상당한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상장으로 자금을 든든하게 챙겨놓는다면 성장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노비즈의 예상 실적을 보기 좋게 차트로 나타낸 슬라이드고요. 순이익이 흑자가 나는 것은 이천이십사 년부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순이익이 상당히 증가하는데 이때의 주가가 얼마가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여기부터는 이노비즈가 예상한 이노비즈의 예상 가치입니다. 같은 라이다 기업인 에이바, 루미나, 벨로다인과 비교를 한 부분이 그나마 가장 알맞은 비교 같아 이 부분만 살펴볼게요. 제일 윗줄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매출 성장률 비교인데요. INNOVIZ, 에이바, 루미나, 벨로다인의 매출 성장률 평균은 백오십구 점 팔 퍼센트이고 이노비즈는 백칠십일 퍼센트로 평균보다 십일 퍼센트가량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은 이천이십일 년 예상 매출 총이익인데요. 위 네 개 라이다 회사 평균은 육십이 점 칠 퍼센트 중 가장 하위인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줄은 이천이십일 년 예상 EBITDA 마진율인데요.
네 개 회사의 평균은 삼십구 점 사 퍼센트이며 이노비즈는 삼십 점 팔 퍼센트로 루미나와 에이바에 비해 낮습니다. 이 표에서는 기업 가치에 대한 평가의 비교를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줄은 기업 가치 나누기 이천이십일 년 예상 매출입니다. 루미나의 경우는 현재도 가장 높은 주가를 자랑하듯 매출 대비 십사 점 오 배의 기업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매출 대비 평균 오 점 이 배의 기업 가치를 시장에서 지니고 있는데 이노비즈는 고작 일 점 팔 배입니다. 아래 두 기업 가치에 대한 평가 또한 이노비즈는 타 삼 사에 비해 꼴찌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노비즈는 이러한 것을 종합하여 타 라이다 기업만큼만이라도 시장에서 평가를 받는다면 하나로 이 점 오 조에서 약 삼 점 구 조가량의 기업 가치를 예상한다고 합니다. 이를 주가로 환산하면 대략 이십 달러 초반에서 많게는 삼십 달러 정도까지인데요. 현재 주가가 대본을 쓰는 지금 십일 점 일 달러이니 상당한 상승 여력이 남아있습니다. 다만 저 자료를 작성할 당시에는 기술주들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좋았던 시기이며 현재는 국채금리 상승으로 기술주들에 대한 평가가 혹독한 상황인데요. 이러한 점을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가인 것으로 보입니다. 루미나의 경우에도 최종 합병 이전까지는 주가가 상당히 지지부진했던 전례가 있기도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루미나에 대한 최근 소식들을 자세히 한번 다뤄보며 서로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노비즈에 대한 최근 소식들을 전달해 드렸는데요. 영상에 참고한 자료들은 하단 링크에 남겨놓겠습니다. 혹시 영상 설명 중 틀린 부분이 있었다면 고정 댓글로 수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내용은 단순히 투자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것일 뿐 매수, 매도 추천을 드리는 영상이 아닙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된다는 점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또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투자에 약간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과 함께 서민 탈출하는 그날까지 Exit Plan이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양질의 내용을 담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Exit Plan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